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카드풀하고 풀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 사이트 스냅월드에 보시면 여기 컬렉션이 있는데 여기 1풀, 2풀, 3풀, 4풀, 5풀 이렇게 있죠. 풀이 5개나. 이게 어떤 기준에서 나뉜 거냐면 이렇게 1풀 이렇게 컬렉션 레벨에 따라서 이렇게 나뉜 거거든요. 컬렉션 레벨 1부터 214까지는 1풀, 222부터 474까지는 2풀, 486부터는 3풀, 480, 그 4풀도 486부터인데 이제 확률이 좀 낮은 거죠. 얻을 확률이. 5풀도 486부터인데 얻을 확률이 낮은 거. 고 이제 이 컬렉터의 보물상자에서 나오는 카드의 확률은 3풀은 25%, 4풀은 2.5%, 5풀은 0.25%라고, 또 이 3풀은 5개마다 저는 5개마다 하나씩 꼭 나오더라고요. 5개 안에 하나씩 꼭 나오고, 그다음에 4풀은 이게 천장이 40개라던데 저는 이 정확히 40개 안에 40개 딱 맞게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잘 모르겠고 5풀은 천장이 없다고 합니다. 네, 이게 5풀이고 이제 각자 컬렉션 레벨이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은 여기 안에서 카드가 나오는 거예요. 상자나 뭐 카드를 열면은 뭐 컬렉션 레벨이 500이면은 여기 중에서 하나 얻게 되는 거고, 3풀 카드를 다 모으면은 이제 부스터가 토큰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부스터가 나온 자리에서 토큰이 나오고 3풀 카드를 모두 다 모으면은 이제 3풀 카드가 나올 자리에서 이제 200에서 600 토큰이 나오는 건데, 이게 3풀을 다 모았다고 해서 100 토큰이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이것도 나오는데 이제 카드 나오는 자리에서 이제 5개마다 1개 정도에서 이제 토큰이 나온다 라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풀다운이라는 거는 이제 4풀에 있는 카드가 3풀로 가고 이제 5풀에 있는 카드가 4풀로 가는 걸 말하는데요. 이게 갤럭투스랑 타노스 말고는 현재는 다 내려간다고 하네요. 차츰차츰 이제 오늘이 30일 이제 2월 1일에 풀다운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때는 타이타니아, 루크 케이지, 업소빙맨, 쉬헐크가 내려간다고 하고 4풀에서는, 5풀에서는 바스트, 슈퍼스크럴, 슈리, 발키리까지가 내려간다고 하네요. 이 헬리캐리어는 원래 4풀인데 제가 잘못해서 여기다가 넣게 됐는데 다음 패치 때 4풀로 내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 네, 이제 3풀 다 모으신 사람도 이제 상자를 열면은 타이타니아, 루케이지, 업소빙민, 시울크 이렇게 풀다운 되는 친구들을 얻을 수 있고, 이제 4풀로 내려간 이 친구들도 그 4풀을 1000장까지 가면은 얻을 수 있겠죠. 슈리나 이런 중요한 카드들. 아, 블랙팬서도 4풀로 내려가는구나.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풀다운이 된다고 하고, 이게 한 달마다, 이번에 시작으로 한 달마다 된다고 한다고 합니다. 네, 좀 더 이제 좋은 카드들을 더 낮은, 더 조, 아니, 더 높은 확률로 먹을 수 있겠죠, 이러면. 이제 <coughs> 갤럭투스랑 타노스는 이제 특수한 효과들로 인해서 안 내려온다고 하고, 나머지는 다 내려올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겠고, 자, 그러면 여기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Oh, snap!